안녕하십니까, 과적맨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화물차 새 차 사서 잘 안 되시는 분들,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제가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데요. 제가 주로 하는 얘기가 차 사지 말라는, 새 차 사지 마시라고 계속 얘기 드렸던 이유가 이런 시점이 항상 와요. 뭔가 일본의 핵 터졌을 때도, 제가 또 얘기 드리는 핵 터졌을 때도 그렇고 리만 브라더스 때도 그렇고 코로나 때도 그렇고 계속 이런 시기가 한번 찾아오고 나서 경기 침체가 오고요. 경기 침체가 이게 굉장히 오래 가요. 제가 그전에도 느꼈던 거는 한 3, 4년 더 갈 거거든요. 근데 예전에는 차 할부가 4년? 길게 해주면 5년 이렇게는 할 수 있었어요. 어떻게 해서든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혼자 사시는 분 빼놓고 가정 있으신 분들은 좀 많이 힘들어요. 그러면 지금 차 사시면 7년 정도 할부를 끊어야 되잖아요. 7년 동안 위기가 한번 또 오지 않을까요? 예를 들어 지금 이 요금에 새 차 바꾸시는 분, 선수분들은 없겠지만 초보분들이 들어왔을 때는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혼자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제가 맨날 이런 얘기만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이런 얘기 한 지가 벌써 1년 다 된 것 같아요. 좀 단가 좋을 때 많이들 진입하시니까, 단가 좋을 때 많이 진입하고 단가가 빠지면은 또 다 빠져버려요. 항상 뭔 위기가 찾아오면 항상 그랬거든요. 이거를 직업인데 직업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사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힘든 시기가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. 그때마다 내가 맞춰놓은, 내가 벌 수 있는 금액의 한계치가 있었는데 계속 금액은 줄어들어요. 벌 수 있는 금액은 줄어들어요.
저는 이걸 세 번을, 지금이 세 번째 겪다 보니까 차를 못 바꾼다고 제가 계속 얘기 드리는 거고요. 바꾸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, 저도. 근데 그런 거 한번 맞을 때마다 데미지가 크게 옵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년, 3년 정도 더 힘든 시기가 계속 이어져 갈 것 같고요. 그 전에 좋아지면 물론 좋겠죠. 내수 경기가 언제 풀릴지는 아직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내수 시장이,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시기가 왔을 때는 그나마 조금 할만해요. 이게 이제 화물 쪽 일이다 보니까 화물 쪽 하는 일이 원래 그렇습니다. 원래 저도 한번 크게 당하고 나서 그때 깨우친 게, 그 다음에 깨우친 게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섣부르게 지금도 제 주차장 바로 옆에 새 차 사가지고 들어오신 분이 있거든요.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9.5톤 고상 현대차 사가지고 들어오셨는데 카고로 사가지고 들어오셨더라고요. 근데 좀 금액이 세지 않아서, 그리고 애들도 다 키워놓으셨다고 이제 하시고, 그러니까 다 나름의 사정이 있는 거잖아요. 이제 그런 분들은 그냥 물론 돈은 하는 만치 못 벌어 가시겠죠. 그 주차장이 잘 들어오지도 않아요. 카고인데도 윙바디면은 택배 타느라고 안 들어오겠다, 뭐 하느라고 안 들어오겠다, 뭐 이런 생각이 있는데, 카고인데도 이제 새벽에 일어나는 게 힘드니까 현장 가서 주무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잘 안 들어오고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일한 만큼 벌 수 없는 시기예요, 지금은요. 뭔 일을 해더라도. 여러분도 그 점 잘 참고하시고요. 제 얘기 주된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. 그런 얘기예요. 제 주된 얘기가. 이 시기에 망가지면은 다시 돌아오는데 엄청난 시간과 돈이 들어갑니다. 못 버티시면. 근데 굉장히 많이 남은 것 같아요, 아직도. 제가 과거를 돌이켜보면은 아직 몇 년 남았습니다. 다시 경기 회복되려면 나라에서 뭐 경기 부양책 막 하고 해야 되는데 할 마음이 없어요. 국내 뭐 수출 경기야 좋을 수 있지만 국내는 완전 개판이고요. 뭐 10년 거의 한 7, 8년마다 한 번씩 겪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거든요, 항상. 여러분들도 그런 거 고려해서 항상 차를 바꾸실 때도 그런 것도 고려하시고 열심히 모아서 앞으로 모아놓은 돈으로 앞으로 집어넣고 50% 정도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전액 할부는 지금은 답이 없습니다. 하여튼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얘기 있으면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